네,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주 아히도벨의 계략을 막으시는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예루살렘 성을 차지하자마자 아히도벨은 압살롬에게 가서 말하죠. 1만 2천의 군사를 달라. 지금 당장 다윗을 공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기에 이 계획은 너무 좋은 계획이었다. 노년의 다윗이 지쳐 있었고 그의 병사들도 마찬가지로 지쳐 있었기 때문에 압살롬에게 있어서는 이 아히도벨의 계략대로 행해야지 나라를 빼앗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을 살리시고 후새를 통해 아히도벨의 계획을 막으십니다. 우리가 여기서 깨달아야 될 만한 진리가 있어요. 하나님에 대한 것이 하나 있는데 무엇인가? 정작 다윗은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하나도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작 다윗은 지금 압살롬이 날 죽이려고 하는지 아히도벨이 계략을 짜고 있는지 후새가 그것을 막고 있는지 아무것도 몰라요. 하나님이 세밀한 손으로 나를 지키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냥 다윗이 하는 것은 광야 나루터에서 가만히 무슨 일이 있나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다윗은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은 다윗을 위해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모를 뿐이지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을 위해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아직 안 넘어진 거예요. 이 세상 악한 세상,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이 세상 가운데 살면서도 우리가 아직도 실족하지 않고 살 수 있는 것은 나만 모르고 있을 뿐이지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고 지키고 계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사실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 이유도 여기 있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가 왜 기도를 해야 되는가? 기도는 하나님께 어떤 것을 도와주십시오라고 말하는 직접적인 간청일 뿐만 아니라 기도를 통해 우리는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시는 내가 인지하지 못했던 하나님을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기도할 때 나를 위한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도 보게 돼요. 다시 말하면 기도는 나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 가운데 개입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는 거예요. 근데 기도하지 않으면 이 하나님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평생 교회 다니면서도 하나님 어딨냐고 원망하고, 감사해야 될 때 오히려 감사하지 못하고, 기뻐해야 될 때 슬퍼하고, 하나님 찬양할 때는 원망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기도하지 않으면 내 인생 내가 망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고난과 어려움 때문에 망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지 않음으로 내 삶에 여전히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해 망하게 되는 거예요. 저는 우리 성도들 모두가 기도를 통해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시고 나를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그 하나님 때문에 계속해서 도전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을 더 크게 찬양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오늘 본문이 바로 그 얘기예요.
다윗을 위한 하나님의 그런 일이 시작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15절에서 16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이에 후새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이르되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고 나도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으니 이제 너희는 빨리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전하기를 오늘 밤에 광야 나루터에서 자지 말고
아무쪼록 건너가소서 하라. 혹시 왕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몰살할까 하노라 하니라. 후새는 급하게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가서 말합니다. 지금 빨리 다윗에게 전가를 보내서 요단강을 건너라고 하십시오. 아비아달의 1만 2천의 군사를 일으키려는 걸 제가 겨우 막았습니다. 겨우 잠깐의 시간만 벌을 뿐이지 빨리 피난 가라고 연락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은 이 전가를 자신의 아들들을 통해 보내려고 하는데 이 본문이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이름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헷갈리기 때문에 제가 표를 하나 만들었어요. 우리 여러분 앞에 표를 한번 봅시다. 다윗이 애초에 도망을 갈 때 아까 나왔던 사독과 아비아달이라는 이 두 대제사장도 따라옵니다. 근데 그때 다윗이 뭐라고 하냐면 돌아가라. 그리고 돌아가서 후새가 압살롬을 막고 또 후새가 그 압살롬이 행하려고 하는 일들을 너희에게 전달을 해줄 것이니 너희 둘은 그것을 전달받고 요나단과 아히마아스는 이 두 사람의 각자의 아들들이에요. 이 두 아들들에게 시켜서 나에게 그 소식이 오도록 이 다윗이 피난 중에 전달 체계를 이렇게 구축해 놓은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문제가 생겨요. 우리 17절에서 20절까지 읽어봅시다. 시작! 그때 요나단과 아히마아스가 사람이 볼까 두려워하여 감히 성에 들어가지 못하고 에느로겔가에 머물고 어떤 요종은 그들에게 나와서 말하고 그들은 가서 다윗 왕에게 알리더니 한 청년이 그들을 보고 압살롬에게 알린지라. 그 두 사람이 빨리 달려서
바울이 어떤 사람의 집으로 들어가서 그의 뜰에 있는 우물 속으로 내려가니
그 집 여인이 덮을 것을 가져다가 우물 아귀를 덮고 찌은 곡식을 그 위에 널매 전혀 알지 못하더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집에 와서 여인에게 묻되 아히마아스와 요나단이 어디 있느냐 하니 여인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시내를 건너가더라 하니 그들이 찾아도 만나지 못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자, 이렇게 본 것처럼 이렇게 전달 체계를 만들었는데 문제가 하나 생겨요. 어떤 문제냐면 압살롬이었던지 아니면 아히도벨이었던지 다윗이 분명히 이런 정보 체계를 구축할 것이라는 걸 예상했던 것 같아요.
우리 군대 갔다 온 사람들 다 알겠지만 전시 상황, 지금 이스라엘은 전시 상황이잖아요. 이 전쟁 중인 국가에서 가장 첫 번째로 하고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이 보안 그리고 첩보전입니다. 전쟁에서 이기려면 상대방의 정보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옛날에는 뭐 간첩 보내고 도청했고 지금은 위성으로 보고 드론으로 보고 하잖아요. 상대방이 어떻게 움직일 것을 다 빼와서 미리 공격을 하든지 대피하든지 하는 이런 것들을 이제 하기 위해서 첩보전을 하는데, 제가 추측하기에는 압살롬과 아히도벨이 이거를 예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철저하게 성 안을 감시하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17절에 요나단과 아히마아스가 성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 걸리면 죽으니까 두려워서. 그래서 그것을 알고 있던 대제사장들이 여기에 한 명을 추가합니다. 우리 다음 페이지 한번 보여줄까요? 17절에 보면 요나단과 아히마아스에게 에르노겔 가에 있으라고 해요. 에르노겔이라는 말은 우물이라는 뜻인데 물이 솟아나는 우물. 그러니까 물 들어오는데요. 그러니까 온 동네 사람들이 여기 와서 물을 다 떠요. 그러니까 사람 많은 곳에 너희들 여기 있어라. 그럼 우리가 성 안에 있는 우리의 여종에게 물 뜨러 가는 척 하러 가면서 너희를 만나겠다. 세작인 거예요. 간척. 그래서 보내서 성 안에 일어나는 일을 너희들에게 전달해 줄게. 너희는 여종에게 소식을 듣고 다윗에게 알려라. 그러니까 이 엄청난 진짜 머리를 쓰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소식을 전해요. 이제 그만 봐주세요. 근데 전했는데 이렇게 철두철미하게 하는데도 걸려요. 오늘 보면은 18절에 한 청년이 이를 보고 압살롬에게 알렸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제가 추측할 때는 압살롬과 아히도벨이 군데군데 심은 거예요. 야, 다윗의 첩자들이 와서 정보를 빼갈 거니까. 게다가 요나단과 이 아히마스는 이스라엘의 본래 대제사장이 하나밖에 없어야 되는데 이때는 둘이 있었어요. 전체 이스라엘에 둘밖에 없는 담임 목사들의 아들들이니 왜 사람들이 모르겠어요. 얘네들 다윗에게 펴서 정복 빼갈 놈들이니 주의하고 있어라, 아마 이런 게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바로 걸려버려요. 그래갖고 이 두 사람이 죽어라 도망가서 바후림이라는 동네에 갔을 때 어떤 한 사람의 집에 있는 우물을 보게 됩니다. 이 우물은 원문을 보면 아까 그 에르노겔가처럼 샘물이 나는 우물이 아니라 그냥 빗물을 받아서 저장해놨다가 쓰려고 물탱크처럼 집 주인이 그냥 파놓은 우물이에요. 그걸 보고 거기에 들어가 버려요. 여기 숨자. 근데 그것을 이 집 주인 여주인이 보고 어떻게 하냐면 상상하지도 못한 일을 하는데 그 우물을 뭐로 덮어줘요. 천으로 덮었든지 크게 덮어줘요. 그리고 그 위에다가 곡식들을 널어서 이 우물을 완전히 감춰줍니다.
뿐만 아니라 19절에 압살롬이 보낸 추격자들이 와서 이들을 막 찾는데 우물을 아무리 봐도 우물을 완전히 가려놓으니까 이 사람들을 못 찾으니까 이 여인에게 혹시 너희 요나단이랑 아히마아스 못 봤냐? 라고 물어보니까 못 봤다 그러고 벌써 강 건너갔다 그래버려요. 그러니까 언제 봤다고 이 여인이 이 두 사람을 살려줘요. 그래서 저는 왜 구해줬는지 성경에 그 동기가 없기 때문에 모르지만 분명한 사실 하나는 무엇인가? 이 여인이 목숨 걸고 지금 이 두 사람을 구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은 압살롬의 나라가 됐죠. 완전 폭군입니다. 형 죽이고 아버지 쫓아내고 아버지 후궁 10명하고 잠을 자는. 근데 이 폭군이 다윗을 죽이고 왕이 되려고 하는데 그 다윗을 돕는 일을 한다면 이 여인은 발각되면 이 여인도 죽고 이 집안이 다 몰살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위험을 다 감수하고도 왜 이 두 사람을 돕는가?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하는데, 첫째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 도와주었던 정탐꾼 둘을 숨겨주었던 기생 라합처럼 이 여인도 이 나라의 주권과 공의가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하나님의 편에 서기로 결단한 거예요. 그렇지 않고는 온 가족이 몰살될 수 있는데 이 두 사람을 어떻게 숨겨줍니까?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인가? 저는 그녀가 다윗으로 인해 이렇게 다윗의 편에 서지 않았을까 추측해요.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 이 여인이 바후림에 살고 있다고 하죠. 이 바후림은 어떤 동네냐면 한 달 전쯤 우리가 보았던 여러분 시바와 시므이 기억하시죠? 기억해야 된다고. 그 설교하고 나니까 우리 나엘이가 집에 가서 계속 시바 시바 거려갖고 우리 <laughs> 저 가족이 애가 왜 저러냐고 목사님 설교 듣고 이럴 것 같다고 했다는데, 그 시바와 시므이 나올 때 그 시므이가 살던 동네가 바후림인데 이 시므이가 다윗이 걸어갈 때 나와갖고 막 욕하고 돌 던지고 먼지 뿌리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도 이 동네에 살았더라면 시므이가 다윗에게 그렇게 함부로 하는 걸 분명히 보았을 거예요. 아니면 못 보았더라고 나중에 들었을 거예요. 야, 시므이 간땡이 크더라. 다윗이 지나갔는데 거기다 돌 던지고 막 욕했어. 이거는 소문이 안 날 수가 없어요. 근데 어쨌든 보았던 들었던지 간에 그때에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다윗의 장수들이 저 사람 왜 그냥 두냐고 내가 가서 죽이겠다고 허락해달라고 합니다. 근데 다윗이 뭐라고 하냐면, 야, 저 사람이 하는 조롱 내버려둬라. 하나님이 시킨 것일 수도 있다. 내 아들도 나를 죽이려고 하는데 사울의 후손인 저 사람이 오죽하겠냐고 말하며 겸손하게 그 자리를 지나갑니다. 저는 이 여인이 그것을 봤던지 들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 야, 저 다윗은 분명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하나님 앞에 겸손히 자기네 죄를 뉘우치면서 그냥 지나가는구나. 성경이 없어서 제 추측이지만 어쨌든지 간에 이 여인은 이런 이유를 가지고 다윗의 편에 도와줬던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이 두 사람이 다윗에게 다다르게 됩니다. 우리 21절과 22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이 가로되
두 사람이 물에서 올라와서 다윗 왕에게 가서 다윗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일어나
빨리 물을 건너가소서. 아히도벨이 당신들을 해하려고 이러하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다윗이 일어나 모든 백성과 함께 요단을 건널세 새벽까지 한 사람도 요단을 건너지 못한 자가 없더라. 다윗에게 도착한 두 사람은 얼마나 급한지 다짜고짜 설명도 안 하고 빨리 요단강을 건너라고 합니다. 원문을 보면 신속히 결단하라고 말하면서 아주 강력하게 촉구해요. 근데 이게 다윗의 입장에서는 쉬운 게 아니에요. 이 요단강을 건너는 건데 요단강은 수심이 1m밖에 안 되고 폭도 30m밖에 안 되는 뭐 작은 강이긴 해요. 그러나 제가 예전에도 한번 설명했는데 사실 이런 강에서 사람이 가장 많이 죽는답니다. 깊은 강은 수영해서 건너든지 아니면 아예 안 건너는데 발목에서 허리 정도 오는 강에 들어가서 놀다가 이 물살이 와서 싹 쓰러지면 사람이 일어나지 못해서 죽는데요. 그러니까 요단강은 그런 강이에요. 그런 강을 밤에 건넌다? 그럼 다 손잡고 건너야 되는데 누구 하나 빠지면 다 죽는 거예요. 그러나 방법이 없어요. 압살롬이 지금 군사를 다 끌고 우리를 쳐들어올 거기 때문에 강을 건너서 시간을 벌고 정비해서 싸워야 되는 게 다윗의 입장이니까 어쩔 수 없이 건너는데 오늘 22절을 보십시오. 다윗이 일어나 모든 백성과 함께 요단을 건널세 새벽까지 한 사람도 요단을 건너지 못한 자가 없었더라. 하나님이 이 모든 사람을 보호하고 지키고 요단강을 건너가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다윗은 아무것도 모르지만 다윗은 요나단과 아히마스를 숨겨준 여인이 있었는지도 몰랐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위해 이렇게 일하시는 거예요. 왜? 다윗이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사람으로 회개하며 예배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예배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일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일이 우리 가운데 펼쳐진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되는가? 우리 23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아히도벨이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자기의 안장을 지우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으매
그의 조상에 감사하니라.
아히도벨은 자신의 계략이 실행되지 못함을 봅니다. 아히도벨이 없을 때 뭐 이런 일이 일어난지 모르겠지만 자기가 하자는 대로 했어야지 다윗이 죽고 압살롬의 나라가 세워지는데 자기 계획을 후새가 무너뜨린 걸 보고 아, 이제 끝났구나라는 것을 예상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고향으로 가서 자기 집을 이르러 집을 정리했다 그러는데 이 정리하다가 원문을 보면 유산을 나눴다라는 말로 죽을 준비를 하고 자식들에게 유산을 다 내주는 거예요. 그리고 목을 메어 스스로 죽습니다. 아, 이제 끝났다. 이제 다윗이 이길 거다. 그리고 나는 반역자가 돼서 어차피 죽을 거다. 그러니까 아히도벨은 놀라운 지혜자예요. 몇 수 앞을 내다보는 사람이에요. 근데 문제는 무엇인가? 그렇게 많이 알고 지혜롭고 가진 것도 많아서 유산까지 나눠주는 사람인데 방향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자신이 가진 지혜를 가지고 옳은 일을 위해 하나님을 위해 살지 않으니 방향을 잃고 정체성을 잃어 그 인생의 마지막 끝에는 인생의 허무함과 허무함만 발견함으로 내 인생 끝났구나 하고 스스로 죽게 되는 거예요. 근데 참으로 안타까운 건 성경에 이 아히도벨 같은 사람이 한 명이 더 있어요. 누군지 아십니까? 아히도벨의 증손자 솔로몬이에요. 솔로몬은 인류 역사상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죠. 근데 나중에 그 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버리죠. 그리고 온갖 세상 주변에 있는 신들과 여인들과 솔로몬의 아내가 1000명이었다고 해요. 주변 나라들과 다 결혼한 거예요. 주변 나라들의 문화를 알고 싶어서. 그래서 다 데리고 들어서 산당을 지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니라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게 하고 그 결과 솔로몬 이후에 나라가 두 쪽이 나서 나중에 멸망까지 하게 되죠. 아히도벨과 솔로몬이 똑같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지 않으니 멸망의 길로 가는 거예요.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이 무엇인가? 이들은 자신이 가진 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으니 그 인생의 말로가 결국 헛된 것을 깨닫고 스스로 죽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우리가 돌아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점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주시죠. 그리고 100세에 된 그 아들이 가장 소중해졌을 때, 정이 있는 대로 들었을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쳐보라고 해요. 왜 그 시험을 주셨는가? 100세에 얻은 그 아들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의 방향이 틀어진 것이 아닌지 확인하는 거예요. 너 여전히 나를 향해 살고 있느냐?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한 걸 원하십니다. 지난 한 주간 너 열심히 살았는데, 치열하게 살았는데 너희는 나를 향해 살았느냐? 아니면 세상을 향해 살았는가?
안타까운 건 이 시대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아브라함 같은 믿음을 보이지 못하고 아히도벨의 길로 살아가고 있어요. 미련하게 살아요. 근데 지혜로운 것 같이 행동해요. 어제 한 기사를 보았는데 남자 연예인인데, 젊은 남자 연예인인데 그 연예인의 하루를 관찰하는 어떤 예능이었나 봐요. 그 예능을 이렇게 취합해놓은 기사였는데 이 연예인이 몸이 안 좋은가 봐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비타민하고 블루베리랑 아몬드를 먹는데요. 자, 그리고 운동을 한답니다. 몸을 관리하기 위해서. 그래서 아, 훌륭하게 사는구나 싶었는데 놀라운 건 그 다음에 점심에 소주와 삼겹살을 먹고 밤에는 위스키를 먹고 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몸이 안 좋아서 아침에 아몬드랑 블루베리를 먹는다면서 점심엔 삼겹살에 소주를 먹고 저녁에 위스키를 먹을 거면 아몬드는 왜 먹는 걸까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거 완전 코미디죠. 그러니까 이런 코미디스럽게 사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너무나 많아요. 사단이 무는 사자같이 우리를 공격하는 겁니다. 특별히 여러분 이 시대 가운데 최근에 한 정신과 의사 선생님께서 TV에 나와서 정말 걱정하시면서 말하셨는데 요즘 연예인들이 다 각자 유튜브로 자기 채널을 만들어서 방송을 하잖아요. 근데 거의 과반수 이상이 술 먹으면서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것을 보고 이 정신과 선생님이 이 연예인들이 만들어 놓은 유튜브의 채널들 때문에 우리나라가 완전히 무너지기 직전이라는 말을 하셨어요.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술 먹으면서 저렇게 즐겁게 웃으면서 이야기하는 것을 보고 이 나라의 청년들이나 청소년들이 저게 사람 사는 재미구나. 야, 술 먹으면 저렇게 즐겁게 이야기할 수 있구나. 스트레스는 저렇게 푸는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TV에서 나오는 술 광고보다 그것의 영향력이 훨씬 더 크기 때문이라며 지금 연예인들이 무분별하게 해대고 있는 그 유튜브 방송이 우리나라를 곧 무너뜨릴 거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2월에 KBS에서 한 다큐를 찍었는데 그 다큐의 제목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젊고 멀쩡해 보이는 알코올 중독자들의 나라 대한민국이에요. 이 시대 20대, 30대들이 너무나 많이 알코올 중독에 빠져 있다고 합니다. 자기만 모른대요. 혼술 문화, 혼밥 문화에 빠져가지고 집에 갔다 오면 맨날 먹고. 더 큰 문제는 이 나라가, 이 사회가 언제 어디서든 술을 마실 수 있는 나라고 술 마시는 것도 능력이라고 평가되는 문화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라 전체가 방향이 다 그냥 하나님을 떠나서 아히도벨의 길로 돈 벌고 똑똑하고 그 스트레스는 술 먹으면서 푸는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술 문화를, 우리나라의 술 문화를 누가 만들었는가? 우리나라를 파괴하기에 일본이 일제강점기 때 만든 거예요, 여러분.
과거 친일파들이 우리나라의 재산들을 일본으로 많이 빼돌렸답니다. 뭐 어느 하나의 도성의 성의 성주가 되면 그 성에 있는 돌멩이를 팔아다 일본에 팔고 절에 있는 불상을 사다 일본에다 팔았대요. 비싼 돈에. 그리고 부를 쌓았대요, 친일파들이. 근데 그걸 국민들에게 걸리니까 그 번 돈으로 일본의 맥주를 사다가 백성들에게 먹여줬답니다. 일본 맥주 먹여봐라. 사람들의 눈을 돌리려고. 전두환 시대 때 프로야구 만든 것처럼. 그리고 일본은 그것에 히트를 얻어서 1910년 조선 총독부가 우리나라 젊은이들의 정신을 파괴하자는 목적으로 술과 담배를 적극적으로 권장을 하고 담배는 일본 정부가 팔았답니다. 그리고 동시에 기생집과 창기집을 만들어서 젊은이들을 드나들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를 무너뜨리기 위해 만들어놓은 술 문화가 그때 생긴 거예요. 근데 이 문화가 언제 없어졌는가? 한국의 부흥이 일어나면서 교회들이 금주운동을 말하고 담배 피지 말라고 하면서 이 문화를 다 없앴어요. 거룩하고 정결하게 살아라. 그런데 지금 교회가 무너져가고 이제 교회에서도 술 먹지 말라는 얘기를 안 하니까 사람들이 다시 다 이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유튜브에서. 일본을 그렇게 싫어하면서 일본 문화는 사랑하고 있는 거예요. 특히 일본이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 술 문화를. 다시 말하면 우리가 완전히 방향을 잃은 세대 가운데 살고 있다는 거예요. 이 세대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저와 여러분은 매 주일 이 예배를 온전히 드림으로 우리의 인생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설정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지 않으면 우리도 방향을 잃게 돼요.
주여.
여러분, 자동차 정비할 때 타이어 갈 때 타이어 체크하면 alignment라는 걸 수정해 줍니다. 이 핸들과 바퀴의 위치가 자동차를 오래 끄면 틀어져요. 그래서 핸들을 가운데 놔도 바퀴가 살짝 틀어져 있어요. 한 10년 전쯤에 우리 저 현무 형제가 저랑 부산에 있는 어떤 수련회를 가는데 목사님이 교회 봉고차 있지도 않은 2호차를 끌고 가서 끌고 갔더니 이 alignment가 틀어져 있어갖고 핸들을 가운데 놓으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요. 그래갖고 부산까지 둘이서 이렇게 핸들을 거꾸로 끌고 가서 부산 가서 고친 적이 있어요. 죽을 뻔했어요, 진짜 그 차 끌고 갔다가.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런 거예요. 나는 바로 가고 있는 것 같지만 예배 드리지 않으면 옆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이 예배, 여러분들 힘들게 살면서 또 주일 아침에 아침도 못 먹으면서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것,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여러분을 붙잡고 계시고 올바른 길로 가게 하시며 여러분을 보호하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 예배하는 것 잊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아멘.
나를 돕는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예배의 신비가 있어요. 뭔지 아세요? 다 각기 다른 사람인데 하나님이 다 각기 다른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십니다.
힘 있고 돈 있고 자기 잘난 줄 아는 사람은 예배 드리면서 죄인임을 깨닫고 하나님 앞으로 엎드리게 되고, 자존감이 낮아 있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은 예배를 통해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깨닫게 되는 이 동일한 은혜가 각자 다른 사람에게 다 임하는 것이 예배. 이 예배를 통해 여러분의 인생의 방향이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을 맺으면서 한 가지 예화를 나누려고 합니다. 설교 준비를 하면서 우연히 강정호 선수의 간증을 보았습니다. 우리나라의 아주 훌륭했던 야구 선수죠. 근데 제가 이 선수의 간증을 본 건, 이 선수가 음주운전을 3번이나 해가지고 우리나라 프로야구에서는 완전히 이 자격이 박탈되고 연금도 다 박탈되고 메이저리그에서도 수백억 연봉을 받던 사람인데 거기서도 박탈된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니까 제가 뭐야, 강정호가 하나님을 믿어? 하고 틀었어요. 봤더니 뭐 우리나라에서 박탈되고 메이저리그에서도 이렇게 박탈되고 그래서 다 박탈이 됐는데 야구를 하고 싶으니까 도미니카로 갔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걸 옛날에 기사에서 본 적이 있어요. 강정호가 도미니카로 갔다고. 근데 제가 그걸 보면서 도미니카까지 왜 가나 했는데 그 도미니카에 가서도 이게 잘 못했대요. 그래서 통역은 먼저 가라고 하고 혼자 호텔에 있는데 이 Spanish를 못하니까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있는데 도미니카에 있는 선교사님들이 강정호에게 우리 집으로 들어오라고 했답니다. 벌써 여기서 조짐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거기서 한 달을 있으면서 매일 저녁 밥을 먹으면서 선교사님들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해줬대요. 그래서 거기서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강정호는 도미니카 간 게 예수님 만나러 간 거예요. 이건 강정호도 몰랐던 하나님의 일이 거기서 시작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그리고 나서 강정호가 무슨 말을 하냐면 자기는 본래 하나님 믿는 사람들을 굉장히 나약하다고 여겼대요. 아니, 사람이 자기가 열심히 살고 자기를 믿고 살아야지 뭐 그리 나약해서 신을 믿으면서 그러고 사나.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깨달은 게 있답니다. 내가 그때 내가 조금만 빨리 하나님을 만났더라면 방향을 잃고 그런 일을 하지 않았을 텐데. 그 젊은 나이에 강정호는 수백억을 벌면서 200~300km를 달리는 앞서가는 사람이었지만 방향이 잘못됨으로 범죄자가 되고 박탈이 됐죠. 그러나 이제 하나님을 만나 인생의 방향을 찾은 거예요. 놀라운 건 하나님 만나 방향을 찾고 미국에서 야구 아카데미를 세웠는데 우리나라 프로야구 선수들이 겨울이 되면 다 거기 가서 강정호에게 타격을 배운답니다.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재작년에 커리어 로우를 찍었던 손아섭이라는 선수가 뭘 해도 안 돼서 거기 가서 강정호한테 한 달 야구를 배우고 와서 작년에 타격왕을 했어요. 올 겨울에 프로야구 선수들 중에 타격이 안 되는 선수들이 다 거기 가서 강정호한테 배우고 와가지고 또 예수 믿는 자매랑 결혼하고 너무나 아름답게 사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만나 인생의 방향을 다시 찾게 되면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 내 삶을 일으키신 하나님을 우리 모두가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돌아오는 한 주 예배자로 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